형님, 어, 오늘 이 차가 그거죠.
응, 그래서 어,
사실 이게 중고차 판매율 일 등
이 차?
전국에서.
일 등이지.
<laughs> 네.
우리 또 저 매입을 해봤는데 형 지인, 친한 형님의 장인이 타시던 차 두 대가 있으셨어.
네.
화물차랑 이 차였어. 처분해 주셨는데, 야, 차가 일단 페이스리프트 거친 모델이고요. 사고도 없고, 어, 입고해가지고요, 저희가 손을 좀 봤는데, 손을 뭐뭘 봤냐면 오일팬이랑 산소 센서, 그 다음에 퍼지 밸브, 캐스터 연료캡 이렇게 해갖고 한 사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또 수리를 싹 해놨어.
음.
그래가지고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에이치지 그랜저입니다. 근데 등급 기가 막히고요. 할인도 할인도 해서 왔으니까요. 국민세단 그랜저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어, 국산 뭐 판매율 일 등, 그리고 준대형급 세단에서 지금 천 언더로는 에이치지 그랜저 혹은 케이 세븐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오늘 스펙이 정말 좋습니다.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 주행거리는 십만 천 킬로미터고요. 어, 누유 전혀 없고 사고 이력 또한 도어 하나는 판금 올라가져 있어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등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후기형 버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균 소매 시세가 약 구백오십에서 천 정도 나가더라고요. 오늘 팔백구십까지 딱 팔백구십 맞춰서 소모품 정비도 잘 된 에이치지 그랜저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뭐 준수 에이치지 그랜저인데 매물이 워낙 많잖아요, 얘가.
네. 맞아요.
많아가지고 매물이 많은 모델들은 저희가 영상차로 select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은 저희가 영상 찍는 이유는 항상 말씀드리죠. 싸거나 유니크하거나. 그래서 얘는 일단 내용이 너무 좋고 저희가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자신 있게 좀 추천드릴 수가 있고, 에이치지 그랜저는 여러분들 매입가가 워낙 빡빡하게 갖고 오기가 좀 힘들어요. 왜? 사실 갖다 놓으면 그냥 다 팔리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요 옆에 보이는 저 빨간색 한번 벤츠 봐요. 저런 거 한번 매입 잘못했다가 어? <laughs> 안 팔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는 지금 여기 주차장이 전국에서 가장 비싼 곳이에요. 그래서 수원이 거의 중고차는 보유 대수도 이제 제일 많은 곳인데, 그 중에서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가 사실 임대료 가장 비싼 곳입니다. 그래서 대신에 회전이 계속, 계속 빨라요. 그래서 여기 구조는 다른 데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회전이 빨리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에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에이치지 그랜저 내용이 어떻냐, 그냥 딱 프로필 들어보셔도 여러분들 페이스리프트 그친 세로 그릴 올라가져 있고, 자, 그리고 휠도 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번호도 좀 뭔가 좋아. 오일오일. 어, 느낌이 좀 번호가 어, 좋게, 좋다고 좀 생각하고요. 어, 부담 없는 이사공 모델. 자, 외관 바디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블랙, 블랙 색상이고, 앞쪽에는 이제 이렇게 휠 타이어 잔유량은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 있습니다. 차량 관리를 그냥 블루핸즈만 싹 다 맡기셨다라고 해요. 그리고 주행을 거의 좀 안 하셔가지고 생각보다 차 상태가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를 들어오게 되면 실내는 블랙 블랙 인테리어고요. 추가적으로 옵션은 어, 내비게이션 추가 장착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열선 버튼 이런 것들은 싹 다 올라가져 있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열 공간도 굉장히 좀 넓죠. 그래서 자, 실내 공간 넓게 잘 빠져주고 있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아래쪽에 수납 공간, 네, 올라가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잔여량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휠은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자, 에이치지 그랜저 후면부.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에이치지, 그 다음에 아이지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는 에이치지는 뭐 육칠백만 원대로도 나오죠. 근데 연식 오래됐고 등급 안 좋거나 사고 있거나 이런 모델들. 자, 그에 반해 오늘은 그냥 깔 게 없어요. 예, 흠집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깔끔하고 모델 자체도 준신형, 어, 이렇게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또 보시면 트렁크 공간 상태는 너무 넓죠. 예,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널찍하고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까지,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지 그랜저 준비, 준비를 했고요. 금액은 팔백구십, 팔백구십만 원까지 해서 약 오십만 원 이상 좀 할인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음, 이렇게 도어 쪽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확실히 그냥, 예, 그 어르신께서 깔끔하게 관리했다라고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차량을 그냥 잔잔하게 운행도 잘 하신 것 같고, 아래쪽에 주유구 트렁크 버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노멀, 에코 모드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은 우드 핸들. 핸들이 원래 에이치지 그랜저는 가죽이 좀 까지거든요, 여기가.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래서 볼륨, 블루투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크루즈 기능, 열선, 핸들, 계기판 보여주시면은 십만 킬로미터, 딱 십만, 십만 천 킬로미터 현재 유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도 올라가져 있고요. 내비는 추가적으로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이제 페리가 거치면서 여기 센터 fascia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는데, 어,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공조기 에어컨, 에어컨 잘 나오고, 이렇게, 예, 버튼 시동 올라가져 있고, 양쪽에 이제 열선 시트, 전방 센서, 브이디씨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키 두 개 다. 음. 자, 여러분들 이제 뭐 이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서 전차주가 어떻게, 어떤 분이었을까, 좀 어떤 사람이 탔을까 은근히 좀 궁금하거든. 형도 중고차 타면서 아, 이 차를 누가 샀을까 이런 좀 궁금한 점이 있잖아.
네.
이 차는 좀 정확하게 기운이 좋은 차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기운이 좋다라는 의미 자체가 뭐 전차주가 뭐 돈이 많은 사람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 뭔가 이렇게 저희도 일을 사람하고 대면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통화만 해도 그분의 성향이나 좀 인품이 느껴지잖아. 진짜 이 그랜저 차주님께서는 어 정말 좀 인품이 좋으셨어. 그래가지고 아마 어, 구입하시는 분들도 기분 좋게 가져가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한 사오십만 원 수리비가 나오면 사오십만 원 수리 감가하고 갖고 오잖아.
네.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뭐 당연히 말씀을 했으면 주셨겠지만 그런 감가도 안 하고 갖고 왔어. 그냥 내가 갖고 와가지고 수리 다 비용을 하고. 그래서 뭐 사실 <laughs> 별로 말하고 싶지가 않더라고.
아,
왜냐면 너무 매너 있게 해주시니까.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수리비 같은 것도 감가 안 하고 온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자, 아무쪼록 오늘 에이치지 그랜저 상태 너무 좋고요. 영상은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에이치지 그랜저 금액 팔백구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자, 그 밖에 매물을 저희 홈페이지 가시면 많고요. 편안하게 어, 저희 썸타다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